안녕하세요. 아주경제 국제부 배인선 기자입니다. 어, 인민일보 해외판 삼월 이십육일자를 통해 오늘의 중국의 주요 소식 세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중국이 전 세계에 새로운 동력을 주입하고 있다. 오늘 인민일보 해외판 일면 헤드라인 제목인데요. 어, 기사에는 지난 이십사일부터 이틀간 국무원 발전연구센터 주최로 열린 중국발전 고위급 포럼에서 중국 국내외 인사들이 중국의 고도의 질적 성장을 논의했다는 내용이 게재됐습니다. 포럼에는 중국 신임 상무부총리인 한정이 직접 참석해 개막식 기조연설을 했는데요. 한 부총리는 기조연설에서 중국 경제 자신감을 내비치며, 어, 중국의 경제 발전은 기존의 고속 성장에서 고도의 질적 성장 단계로 전환하는 뚜렷한 특징을 보이고 있다. 세계 각국이 이를 기회로 잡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포럼에는 팀쿡 애플 회장, 어, 피저보저, 로얄더치쉘 회장 등 다국적 기업 총수들도 참석했는데요. 특히 팀쿡 회장은 어, 중국이 대대적으로 선진 제조업을 발전시키고 중국 제조 이천이십오 년 발전을 추진하면서 전 세계가 중국의 창업과 연구개발 실력을 목도하고 있다. 어, 중국은 더 이상 단순한 제조를 하는 게 아니라 꿈을 싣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미국이 무역전쟁을 도발한 것은 시대 발전의 흐름에 위배된다. 이는 인민일보 해외판 일면 고정칼럼 망해루의 제목인데요. 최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중국산 제품에 육백억 달러어치 관세를 부과하는 내용의 행정명령에 서명을 하고 이에 중국이 즉각 미국산 제품에 삼십억 달러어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예고하면서 미중 간 무역전쟁이 본격화하면서 나온 것입니다. 칼럼은 미국의 보호무역주의에 대해 미국 국내는 물론 전 세계가 반대 목소리를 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신문은 특히 미국 전 재무부 장관인 로렌스 소머스의 발언을 인용해 무역전쟁은 핵전쟁과 마찬가지로, 어, 승자가 없는 전쟁이라고 말한 것도 언급했습니다. 칼럼은 그러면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지난해 세계 다보스 포럼에 참석해 보호무역주의에 반대한다는 목소리를 낸 것을 강조하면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뚜렷이 대비시켰습니다. 마지막으로 칼럼은 일방적으로 무역전쟁을 일으키면, 어, 인심을 얻지도 못하고 남에게도 해를 가하고 자기 자신에게도 불리하다며 이는 시대 발전 흐름에 역행하는 것으로 결국 돌로 제 발등을 찍는 꼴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강주아오 대교와 관련된 소식이 인민일보 사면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강주아오 대교는 홍콩, 주하이, 마카오를 Y자 형태로 연결하는 총 오십 킬로미터 길이의 세계 최장 해상대교입니다. 십사 년간 공사 끝에 지난해 마무리돼 현재 개통만 앞두고 있습니다. 한 국가 두 체제라는 이른바 일국양제를 실시하는 중국은 홍콩, 주하이, 마카오 모두가 서로 다른 통관 세관 방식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주아오 대교에서는 삼지 삼검, 즉 세 곳에 각각 세관이 설치돼 각 정부가 책임을 지는 방식의 통관이 이뤄질 예정이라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강주아오 대교가 개통되면 홍콩, 마카오, 광둥성의 경제 통합에도 더욱 가속도가 붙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 인민일보 해외판 삼월 이십육일자를 통해 알아본 중국의 주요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